이 경로석들은 사십 엑짤, 또 이 서판은 일 신성에 거래가 됩니다. 이외에도 이런 몇십 엑짤짜리들도 상당히 많죠. 지난 칭기즈칸 파밍법 영상에서는 대박 득템 위주의 소개가 많았는데요. 사실 심연 징조라던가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다른 부산물들의 수입이 더 많습니다. 하지만 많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이게 수익이 되는지조차 잘 모르는 아이템도 있는데요. 바로 서판과 경로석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게임은 투자를 하는 만큼 수익이 더 나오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투에서는 타워 시스템 때문에 이러한 경향이 더 두드러지죠. 여러분들이 많이 챙기는 아이템 희귀도 옵션이 대표적인 예시가 되겠습니다. 스펙을 유지하면서 아니면 조금 낮추면서까지 희귀도를 맞추려 하는 데에는 그만큼 수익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이겠죠. 그럼 본론으로 와서 이 서판을 잠시 봐주시겠어요? 아이템 수량 칠 퍼센트, 희귀도도 보스 한정이지만 이십 퍼센트를 올려줍니다. Alt키를 누르면 옵션의 범위까지 볼 수 있는데 이 서판은 최대 수치로 보스 수까지 완벽합니다. 이러한 서판은 일 신성에 거래가 되는데요. 옆에 있는 서판도 보스 네 마리에 에센스 추가 등장이 달려있는데 이 서판 또한 일 신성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서판에서 어떤 옵션들이 등장하는지를 보려면 POE 디비 사이트를 봐야 하는데요. 아, 이런 광고가 잠시 브이피엔 좀 켜겠습니다. 네, 깔끔해지네요. 옵션들 종류가 이렇게 많아서 잘 팔리는 옵션들만 제가 따로 정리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저에게도 도움이 되는 브이피엔 광고 하나 보고 가시죠. 최근에 재미있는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머스크가 X에 글을 올렸어요. 앞으로 며칠 동안 그록 이미지 생성 기능을 미국 사용자 전원에게 무료로 제공합니다. 그러자 한 유저가 댓글을 남겼죠. 형님, 전 세계에도 무료로 풀어주세요. 그러자 머스크가 여기에 답변을 했는데 브이피엔 쓰면 되잖아. 사실상 공식적으로 우회 서비스를 장려하는 모습이었죠. 이게 단순한 해프닝 같지만 사실은 브이피엔의 본질을 잘 보여줍니다. 국가별 규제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접속할 수 있다는 건 곧 내가 어떤 사용자인지 숨기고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지킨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특히 보안이나 개인정보에 민감하신 분들이 브이피엔을 많이 사용합니다. 저는 그 중에서 Surfshark 브이피엔을 추천드려봅니다. 이유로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점만 전달드리면 첫째로 가격이 정말 합리적입니다. 최고의 가성비 브이피엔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만큼 장기 구독 기준으로 월 이천칠백 원부터 이용할 수 있는데 여기에 동시 접속 제한이 없기 때문에 사용하는 모든 기기에 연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건 약간 조심스러운데 내가 결제를 했지만 가족들과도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브이피엔은 해킹이나 추적을 막을 수 있다는 점 때문에 필요한 때만 켜는 게 아니라 항상 켜두는 걸 권장하는데요. Surfshark 브이피엔은 속도가 빠르고 안정적이라서 영상 시청이나 게임에도 적합합니다. 첫 결제 이후 삼십 일 이내에는 환불을 보장해주는 내부 정책까지 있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체험해보실 수 있고요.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란에는 사 개월의 추가 이용 코드가 포함된 서프샤크 닷컴 chubong 링크도 준비해두었으니 활용하시면 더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인기 있는 서판의 옵션들을 보시죠. 단일 옵션으로도 가치 있는 것들과 조합으로 붙었을 때 더 가치 있는 옵션들을 하나하나 직접 검색해보며 적어두었는데요. 특히 이 중에서 아이템 수량 옵션은 서판을 제외하면 다른 어떤 곳에서도 챙길 수가 없기 때문에 서판에서 가장 인기 있는 옵션입니다. 대부분 거래가 되는 서판이 이 수량 옵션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이제 각 종류별로 옵션을 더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선도자 서판입니다. 선도자 서판은 아쉽게도 단일 옵션으로는 높은 가치를 가지고 있는 옵션이 없어요. 하지만 조합되었을 때 굉장히 비싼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무작위 속성을 한 개 부여하고 있습니다. 속성이 한 개 부여되면 난이도는 올라가지만 그만큼 희귀도나 몬스터 수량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아이템 수량이 함께 증가하거나 희귀 몬스터 수 증가 옵션이 같이 붙게 되면 굉장히 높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전반적인 옵션인데 아이템 수량 옵션이 육 퍼센트 이상 달려있는 것에서 지도 보스가 있는 지역에 에센스라던가 금고, 아즈메리 혼백이 같이 존재하는 경우에 가격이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이 고유 등급의 서판들인데요. 선도자 서판의 고유 등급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낙원의 환영 그리고 대공사 서판 모두 다 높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고, 특히나 낙원의 환영 같은 경우에는 그 자체로 몇 신성을 하고 있어요. 다음으로 감독관 서판인데요. 보스 서판으로도 불리는 이 감독관 서판에서는 지도 보스를 확정적으로 추가시켜 줄 수가 있죠. 여기에서는 특히나 에센스가 추가되는 것이 굉장히 높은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이외에는 아까 선도자 서판처럼 아이템 수량과 금고나 아즈메리 혼백이 섞여 있는 것이 가치가 높습니다. 아이템 수량 같은 경우에는 삼에서 칠 퍼센트까지 나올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절반 이상인 육 퍼센트 이상부터 가치가 조금 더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컨텐츠 서판인데요. 이번 시즌 가장 인기가 많은 의식 서판입니다. 의식 서판에서는 무작위로 변경할 기회를 한 개 추가해주는 게 한 줄만 붙어도 일 신성 이상할 정도로 가치가 매우 높고요. 이외에는 마찬가지로 아이템 수량과 헌정품이 징조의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제가 따로 말씀 안 드렸지만 당연하게도 위에 있는 가치 있는 옵션과 밑에 있는 옵션이 합쳐지면은 훨씬 더 가치가 높아서 보시는 것과 같이 두 개의 옵션이 같이 붙었다면 최소 이 신성부터 가격이 시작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언급은 안 드렸지만 위에도 에센스와 아이템 수량이 같이 붙어있는 감독관 서판이면은 더욱 가치가 높겠죠. 다른 컨텐츠는 의식만큼 인기가 많진 않은데요. 이번 시즌 탐험일지가 그래도 나름 좋은 가격을 보여주고 있어서 아이템 수량과 결합되었을 때 높은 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환영에서는 환영 encounter가 추가 보상을 생성하는 경우와 아이템 수량이 결합되었을 때 가격이 조금 높은 편이고, 균열 서판의 경우에는 옵션이 딱히 좋진 않은지 비싼 서판이 없더라고요. 하지만 그 자체로 레어 몬스터라던가 일반 몬스터를 통한 베이스 파밍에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지도에서 몬스터 무리를 많이 추가하고 싶을 때는 균열 서판만한 선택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경로석인데요. 경로석 같은 경우에는 단일 옵션 기준으로 봤을 때 무리 규모가 백 퍼센트 이상이라던가 아니면 아이템 희귀도가 백사십 퍼센트 이상, 희귀 몬스터가 백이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에 가치가 좀 있는 편이고요. 혼합된 옵션으로는 희귀도와 희귀 몬스터가 둘 다 백 퍼센트 이상일 때 높은 가치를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높은 수치를 띄우기 위해서는 경로석에 보존된 등골을 사용해서 옵션을 띄워주는 것이 더 높은 희귀도나 희귀 몬스터, 무리 규모 등을 챙길 수가 있고요. 그렇게 옵션을 만든 십오 티어 맵을 바알오브로 타락시켜서 십육 등급을 만든다면 가치가 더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십육 등급부터는 막 신성한 오브에 거래될 정도로 비싼 옵션들도 있어요. 그리고 훼손 옵션들 중에서도 인기 있는 옵션들을 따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도를 만드실 때 해당 옵션이 있다면 우선해서 해금해 주시면 좋고요. 이외에도 이런 마법 등급 이상 생성은 심연으로 뒤덮인 지역에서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해금했을 때 인기 있는 옵션들이 나온다면 Exalted Orb까지 발라서 옵션을 다 채워주시고 희귀도와 몬스터 옵션을 확인 후 바알오브까지 발라보시면 운이 좋다면 비싼 경로석을 만들어 판매할 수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서판이나 경로석을 줍지 않고 지나쳤거나 그 가치를 모르고 사용하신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지금부터라도 놓치지 말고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